차량 내 크리스탈 스피어 사용하기. 세계 최초로 GV60에 탑재되는 스피어 타입 SBW 전자식 변속 시스템은 EV 차량에서 차량 주행 가능 상태를 보다 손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정차되어 있는 차량의 문을 열면 대기 모드의 크리스탈 스피어에서 모드 조명이 점등됩니다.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차량의 시동을 걸면 클러스터에 ready symbol이 점등되며 크리스탈 스피어가 회전하며 변속 다이얼이 나타납니다. 주행 중에는 주행 모드로 변속 다이얼이 항상 올라와 있습니다. 다이얼 및 P 버튼을 이용한 변속 방법은 기존 전자식 변속 시스템과 동일합니다. R단 변속에 있어서는 안전기능이 추가되어 R단에 진입하게 되면 1회 진동이 발생하며 다이얼의 작동 방향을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 R단 진입 시 모드 조명 색상이 붉은색으로 변경되며 운전자에게 차량의 변속 상태를 알립니다. 차량 주차 후 시동을 끄게 되면 기어는 P단, SBW는 크리스탈 조명이 보이는 대기 모드 상태가 됩니다. 이때 중립 주차를 원하는 경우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크리스탈 조명 전방 가장 우측에 위치한 P, N Park 버튼을 누릅니다. 중립 주차가 성공적으로 설정되면 차량이 N단에 진입함과 동시에 크리스탈 스피어가 회전하며 변속 다이얼이 나타납니다. 차량을 다시 P단으로 주차하길 원한다면 변속 다이얼 중앙에 위치한 P 버튼을 누릅니다. 크리스탈 스피어의 정상적인 회전 모드 전환이 불가능한 경우 몇 가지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차량이 처음 작동 방해를 인지하면 초기 위치로 돌아가 회전을 2회까지 재시도합니다. 방해가 지속되면 기구 보호를 위해 회전 제어를 중단하고 초기화를 요청하는 메시지가 클러스터에 표시됩니다. 운전자가 시동을 껐다 다시 켜는 동작을 통해 초기화를 진행합니다.
재시동 후에도 동일한 문제로 다이얼 모드 전환이 불가하거나 기구의 파손, 고장으로 회전 동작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차량의 시동 여부에 따라서 수동 회전을 안내하거나 변속 다이얼 점검을 안내합니다. 수동 회전의 경우 손으로 스피어의 윗면을 몸쪽으로 강하게 당겨 다이얼이 완전히 보일 때까지 회전시킵니다. 수동 회전으로도 조작이 불가한 상황에서 무리하게 당기지 마시고 점검을 받아보시기를 권장합니다.